먼저 부족한 저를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저의 목표는 그동안 오랫동안 하고 싶었고 또 계속 미뤄왔던 성경 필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매일 성경 카톡방에서 올라오는 공동체 성경 읽기 비디오를 듣고 또 매일 올려주시는 목사님의 해석문을 읽으며 또 성경 한 구절씩 함께 나누며 성경을 서기 시작했고 일 년 안에 필사를 마치는 것이 제 목표였습니다. 그런데 설레임과 기쁨으로 시작된 필사가 두 달이 지나갈 무렵 제 몸에 적신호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눈도 아프고 손도 아프고 목과 허리에도 통증이 시작되었습니다. 밤늦도록 글을 쓰다 보니 눈도 침침해져 갔고 성경 구절 분량이 많은 날은 다 서지 못했고 그 다음 날로 미루다 보면 더 힘들어졌고 따라잡으려면 새벽 세 시가 되어도 끝내지 못할 때가 있었습니다. 아, 이러다가 몸도 상하고 필사도 끝내지 못하겠구나 하고 계획을 다시 세운 것이 하루의 시간을 서너 번 나누어 아침 일찍 조금, 또 퇴근 후 조금, 저녁 시간 틈나는 대로 조금씩, 그리고 마지막으로 잠자기 전에 마무리하는 걸로 실천하였더니 몸 컨디션이 조금씩 힐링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루 일상 대부분의 시간을 식탁에 앉아 글만 쓰고 있는 아내를 남편은 이해하지 못했고 그러다 보니 부부 사이에 조그만 갈등과 부딪히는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참 대단하시네요 라는 어느 분의 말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되었고 정말 독하십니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도 싫지가 않았고 오히려 더 힘이 되었습니다. 일 년 동안 정말 힘들고 고된 시간들이 많았지만 주님께서 밤에는 저의 등불이 되어주셨고 낮에는 빛이 되어주셨기에 필사도 제 목표대로 일 년 안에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필사한 노트북을 하나씩 정리하면서 조용히 눈을 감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갑자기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다 이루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운명하시기 전에 하신 가상 칠언 말씀 중 여섯 번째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살찌저 피 쏟아 생명 바쳐 주셨는데 나는 이때까지 주님을 위해 무엇을 하였는가 하고 가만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동안 중직자로서 열심히 봉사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정말 주님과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불평 불만 없이 기쁨으로 하였는가 라는 질문을 나 자신에게 해보았을 때 주님의 십자가 사랑 앞에서 다시 한번 머리를 숙이게 되었습니다. 이십사 년 전 저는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으로 본교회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족하고 연약한 저에게 귀한 직분들을 선물로 주셨고 또 예비하신 좋은 동역자들도 때에 따라 어김없이 제 곁에 보내주셨습니다. 제일 처음 전도회장의 직분을 받았을 때 나의 오른팔이 되어줄 수 있는 부회장을 저의 좋은 동역자로 보내주셔서 잘 감당케 하셨고, 성가대장의 직분을 받았을 때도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는 저를 세워주시고 존중해 주시고 용기와 힘을 주신 믿음의 대원들이 있었기에 잘 감당할 수 있었고, 권사장의 직분도 참 부담스러웠는데 매주 주일 아침 열 시에 기도, 권사의 기도회를 어려움 없이 잘 인도할 수 있었던 것도 기도회 시간에 꼭 참석해 주셔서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해 주신 눈물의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일 힘들었고 부담이 제일 컸던 직분은 부엌에서 육 개월 동안 총책임자로 일할 때였습니다. 그땐 큰 행사도 많았고 요리에는 손이 짧았던 저는 이엠 식구들을 포함해서 삼사백 명의 식구들의 식사를 준비한다는 것은 정말 만만치 않았고, 김치 담그는 날과 몇백 파운드 양념된 고기를 다 썰어서 큰 솥에서 굽는 날은 정말 전쟁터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하필 그때 저는 교회 행사를 앞두고 시니어 권사님들과 함께 특별 무대를 준비하기 위해 무용 연습을 하다가 발목을 심하게 다쳤는데 주일 아침 피멍이 들고 부은 발목을 절뚝거리며 무거운 마음으로 교회에 갔는데 그날따라 더 정신없이 바빴지만 열심히 땀 흘리며 수고하는 형제요 군사된 동역자들이 있었기에 아픈 것도 잊어버리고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일을 할 수 있었고, 그날 부엌 전쟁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승리와 기쁨으로 끝낼 수 있었습니다. 한 번은 눈과 비로 도로가 얼음 빙판이 되었던 주일 아침 일찍 교회를 운전하여 가던 중 큰 트랙터 트레일러가 완전히 뒤집혀져서 큰 길을 막고 있어서 다른 길로 돌아서 가던 중 미끄러져서 도로 옆 쌓인 눈구덩이에 빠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몇십 초 만의 기도와 몇 분도 안 되는 노력 끝에 기적처럼 눈구덩이에서 잘 빠져나올 수 있게 하셨고, 교회 파킹장이 완전 얼음 빙판 스케이트장이 되어 신발 벗고 기어가야만 할 상황 속이었는데도 밥 담당을 맡은 에바 브로디도 같은 동역자 한 분 장로님께서 벌써 와 계셨고 머지않아 다른 도우미 동역자들이 도착했고 그날 점심 준비는 아무 문제 없이 제 시간에 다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육 개월 동안 부엌에서 책임자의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것도 정말 함께 땀 흘리며 수고하신 신실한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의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도우심이 늘 나와 함께 머무르시는 것을 순간순간 체험하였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 힘으로 할 수 없었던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거의 오십 년 가까이 우리 교회를 지켜주셨고 앞으로도 계속 끝까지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지만 악한 영들이 시시탐탐 기회를 노리며 교회를 향해 대적해 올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 소망을 가지고 함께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아래 지금 담임 목사님이 부임하셨고 또 귀한 동역자 되시는 부목사님들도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세우신 목회자님들의 수고를 알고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잘 보필하며 성도들을 향하여서는 서로 세워주고 서로 소중하게 여기며 또 도우며 섬기라는 성경의 가르침을 실천해 나가며 그동안 우리 교회에 상처나고 허물어진 부분들을 남은 자 된 우리들이 서로에게 친구이자 동반자가 되어 허물어진 부분들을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다시 함께 잘 지어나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하며 이 글을 마칩니다.